2025년 APEC이 경주에서 열렸습니다. 이재명 대통령도 국제무대에 전면으로 나섰는데요. 각국 정상들과 먹었던 식사 메뉴가 이슈가 되기도 했습니다. 그중 트럼프와 먹었던 죽장연 시금치 된장국을 해보겠습니다. APEC은 아시아 태평양 지역 국가들이 경제적 사안을 다루기 위해 만든 협의체입니다. 1989년에 창설됐고 현재 21개국이 참여하고 있는데요. 무역과 투자, 경제와 기술 협력을 목표로 하고 있지만 미국과 중국, 일본 등 주요 국가들이 모두 참여하는 만큼 단순히 무역에 대해서만 다루는 것이 아니라 본격적인 국제 외교의 장으로 활용되기도 합니다. 특히 이번 APEC에서는 트럼프와 시진핑이 6년여 만에 회담을 가지기도 했는데요. 이재명 역시 한국에서 이러한 빅미팅을 성사시켰다는 이미지를 만들며 국제 무대에서의 존재감을 확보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정치인들 뿐만이 아니라 삼성전자 이재용, 현대차 정의선, 엔비디아 잭슨 황의 깐부치킨 회동 역시 큰 화제가 되었는데요. 여러모로 시끌벅적한 국제 행사였습니다. 한국 입장에서는 미국과 관세 협상을 마무리했다는 점과 미국의 핵추진 잠수함을 승인받은 것이 굵직한 정치적 사안이었는데요. 구체적인 방법론에 대해서는 아직 많은 단계들이 남아있지만 큰 틀에서 변화하고 있는 국제 질서에서 한국의 역할이 더 커지고 있다는 것만은 분명해 보입니다.